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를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 호흡을 허락하시고 주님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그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힘 허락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의 길 가운데 순종하며 아버지 겸손히 따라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 아버지 잘 나아갈 수 있는 또한 아버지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이 시기 가운데에 안전함으로 아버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피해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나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저 우리 모두가 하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받는 자녀는 부모의 기쁨이 되어집니다. 더불어서 또한 자녀가 자라면서 또 사춘기의 시간이 찾아오지만 분명한 것은 독립하는 시기요, 더불어서 생각이 더욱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또한 성인이 되어가는 과정 가운데에 중요한 시기인 것이죠. 그때일수록 사랑으로 더불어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자녀는 어떻습니까? 부모의 사랑을 받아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나에게 맡겨주신 보호자인 것을 깨닫는 시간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는 더불어서 자녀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존경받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본받고 싶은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것. 저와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요, 더불어 인도자이시요, 우리의 생명을 허락해 주신 귀한 은혜의 길 가운데에 저와 우리 모두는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 아, 내가 정말로 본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고 싶다 라는 더불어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받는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데에 힘써라, 사랑받는 자가 되어라 하면서 무엇을 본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지요. 사랑 가운데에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사랑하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저와 우리 모두는 그 은혜와 사랑을 더불어서 나누며 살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것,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그 은혜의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이제 대조적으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 죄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빛의 자녀의 모습이 아주 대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 나아가는 삶, 더불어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행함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죄는 어떻습니까? 음행과 더러움과 탐욕과 더불어서 그 모든 희롱하는 말과 또 어떻습니까? 그 모든 우상 숭배하는 것들, 음행하는 것들, 헛된 말로 속이게 하는 것들, 그리고 또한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는 것들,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의 입술로 음행하는 것들을 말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일들이다 라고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죄의 모습들은 입으로 말하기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사람들에게 나누기 어려운 것입니다. 은밀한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스스로가 나의 이름을 내세우는 것, 나의 얼굴을 드러내면서 행하는 것이 어려운 일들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요, 빛의 자녀로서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향하여서 다른 박질하며 나아가는 것이 결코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 아니요, 더불어서 때로는 그 길이 좁은 길이요 어려운 길처럼 느껴질지라도 내가 더욱더 살아나는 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육신의 훈련 또한 그렇다고 합니다. 뇌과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의 시간을 통하여서 인간은 더욱더 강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려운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그 힘을 어, 힘이 생성되어질 때마다 뇌는 이 인간에게 어떻습니까? 어, 그 도파민이 훨씬 더 활성화가 되면서 더욱더 강력하게 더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힘들이 생긴, 생겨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 인간의 어떤 쾌락을 자극하는 점들, 그리고 인간이 어, 쉽게 쉽게 어떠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사람들이 선택하게 되어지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인간의 뇌는 점점 더, 더 자극적인 것들을 원하고 더 쾌락적인 것들을 원하면서 끈기와 인내와 힘이 점점 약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자극적인 도파민을 자극하기 위하여서 어떻습니까? 이 짧은 시간에 채워졌던 그 쾌락과 욕망이 더 큰 두려움과 외로움과 공허함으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우리 모두 인간의 뇌와 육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육신 자체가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우리 모두는 그 모든 우리의 진리의 삶 가운데에 때로는 좁은 길이요, 때로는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며 나아가야 되는 상황 가운데에서 두려운 것 같고 인간의 생각으로는 못할 것 같은 모든 길 가운데에 주님을 닮아가고자, 더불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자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주시는 영광의 은혜를 맛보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죄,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은 때로는 쉬운 길처럼 느껴집니다. 때로는 아주 달콤하게 느껴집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길 가운데에 어두움이요 사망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심판 가운데에 책망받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모두는요, 깨어 있어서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죄악된 것들, 더럽고 추악한 사탄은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꼬인다, 우리를 속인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틈을 주지 말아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라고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지요. 저와 우리 모두는요, 깨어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고자 하는 이 더럽고 추악한 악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더불어서 거짓 또한 메시지에 미혹되지 않아 저와 우리 모두가 빛의 자녀로 주님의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주님의 또한 아버지의 자녀 되어진 것처럼 자녀가 어떻습니까? 애교를 부리고 때로는 아주 자라면서 장성하면서 부모를 기억하고 생각하는 마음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기쁨이 되어집니까? 저와 우리 모두도 우리의 부모 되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우리의 인도자 되신 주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것이, 기쁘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또한 그 은혜의 길을 나아가는 것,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 나의 문제와 더불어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리고 더불어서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 그 모든 일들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시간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모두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두움과 빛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늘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죄를 선택하고자 하는 이 죄성들이 우리의 삶 속에 늘 도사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우리 모두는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 일어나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에게 영원한 은혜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죄악 가운데에, 음란함 가운데에 숨기고 싶어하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시는 빛 가운데에 생명력 넘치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누군가가 주님께서 주신 빛과 생명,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또한 누릴 수 있는 쓰임받는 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가정과 일터, 부르신 곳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으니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의지하며 빛의 존재로 주님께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삶 속에 주인 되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주님 깨어있게 하셔서 빛의 자녀로 주님을 닮아가고자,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에 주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나의 삶 속에 주인 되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늘 함께하시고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빛의 자녀로 부르셨으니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늘 함께하여 주시는 그 생명을 깨닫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깨어있는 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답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저와 우리 모두가 아버지 오늘의 말씀처럼 깨어 있어서 빛의 자녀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더럽고 추악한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들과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숨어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 하나님 빛의 자녀로 드러내며 나누며 생명을 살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기쁘게 하는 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을 닮아가고자 살아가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더불어서 주의 사랑받는 자녀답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더불어 이 땅 가운데에 죄악에 물든 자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더불어 구원의 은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충만한 권능의 자녀인 것을 잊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실 일들을 기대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로 누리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임을 잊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장마 기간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오가는 발걸음 가운데에 아버지 더불어서 운전하며 나아가는 그 손길 가운데에 더불어 현장에서 일을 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신 곳에서 나아가는 그 모든 손과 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안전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 아버지 이 시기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매년 이러한 장마 기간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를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피해 없게 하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자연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하루를 맡겨드리며 주님의 부르신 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영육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와 온 세계와 열방을 위하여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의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불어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영광 올려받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서부순복음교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지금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응답하게 허락하셨사오니 주님 아버지 사용하시고 앞으로의 아버지 나아가는 발걸음에도 사역 가운데에도 주의 영광의 은혜가 더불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세워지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생각과 욕망대로 아버지 나아가는 것이 아니요 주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오니 주님이시여 일하시고 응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